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 저희들이 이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고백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간혹 어, 그런 생각을 하죠. 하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나를 사랑하신다라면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무관심하실 수 있는 것인가? 왜 내 기도에만 응답하시지 않으시지? 왜 나에게는, 저 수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이 나에게는 왜 역사하지 않으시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역사하지 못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가나안의 혼인잔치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혼인잔치에 초청되셔서 그곳에 혼인잔치에 참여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예수님께 말, 말하셨죠. 얘야, 여기 포도주가 떨어졌단다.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라 말씀하셨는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와 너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라고 말한다라면 그것만큼 얼마나 슬프고 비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주님은 우리의 삶에 무엇이 필요하고 지금 무엇이 문제인지 또 무엇이 부족한지 누구보다도 누가 말해주지 않아도 정확하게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나와 상관이 없다는 거죠. 왜일까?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인생에 초대한 손님으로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손님으로 초청한 것이죠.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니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주님이라고 부르짖고는 있지만 정말 하나님의 나의 삶의 주인이 맞는가? 나의 시간과 물질, 나의 가정, 나의 자녀들이 정말 모두 주님의 것이 맞는지 우리는 스스로 정직하게 우리에게 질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내 삶에 초청되어진 손님으로 계신가? 아니면 내 삶의 주인으로 내 안에 실존하시는가? 언제 물이 포도주로 변하였습니까? 예수님은 손님이셨지만 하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주인의 명령인 것처럼 순종할 때, 그 말대로 순종할 때 역사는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만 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은 실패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인 되시어서 하시는 모든 것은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우리 모두 아멘으로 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문제는 문제는 우리가 모두가 그렇게 잘 알고 있는데 왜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지 못하실까? 왜 못하실까? 그것은 바로 내 자아가, 내가 여전히 죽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인 것이죠. 주님이 주인이시라고 하는데 내가 죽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 나는 내가 이제 사는 게 아니라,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렇게 고백은 하는데 정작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내 자아가 죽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내가 살아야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죽으면 이제 나의 삶의 행복은 완전히 끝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청년들도 그런 청년들이 많죠. 그래서 다 내려놓지 못하겠다는 식인 것입니다. 어느 정도 내려놓겠는데 전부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면, 내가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가 버리면 이제 나는 내 삶에 즐거움은 사라지고 다 포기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불안한 것이죠. 막막합니다. 정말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린다라면 주님이 내 인생을 책임지실까? 정말 나를 책임지시는 거 맞을까? 우리는 그렇게 주인의 자리에서 완전히 내려오질 못합니다. 앞으로가 너무 불안하고 염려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중간한 성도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이유는 첫 번째로 아직도, 아직도 나 자신의 실상을 너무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죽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의 실상을 알고 난다라면 내가 죽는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죄와 우리 자신의 이제 범하고 있는 죄가 자신과는 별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선한데 내가 간혹 가다가 넘어져서, 넘어져서 연약해서 죄를 짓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죄와 별개가 아닙니다. 우리의 자아 그 자체가 죄덩어리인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 감정, 지식을 포함한 모든 영역이 죄에 오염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자아의 실상이죠. 우리 모두는 나름대로 말씀을 지켜 행하기 위하여서 노력해 보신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아니, 그리고 지금도 아마 노력하고 계실 거예요. 화내지 말아야지, 미워하지 말아야지, 낙심, 두려움, 시기, 질투, 음란, 게으름, 이런 모든 것들을 이겨내려고 애쓰며 살아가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늘 실패와 좌절, 그 낙심, 이런 것이 우리 삶에 계속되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도무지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정직한 고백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에게는 부끄럽고 좀 절망스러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이 고백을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이 고백을 기뻐하십니다. 주님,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안 돼요. 저는 어쩔 수 없나 봐요. 자기 자신에 대하여서 절망하고 나는 어쩔 수 없는, 저는 정말 어쩔 수 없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어질 때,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나의 십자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 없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은 나를 고치시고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변화시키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를 죽이시는 것이죠. 새로 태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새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단순히 우리를 용서하기 위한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가 함께 죽고 다시 살게 하시려는 것, 곧 거듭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에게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소망 없는 내 삶이 죽고 전혀 다른 자로 새로이 태어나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 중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새로 태어나야만 하는 것이죠. 한, 청, 한 청년이 이, 삼 년 전에 저희 교회에 등록하여서 지금도 교회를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짧은 시간 안에 이 아이의 삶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아직 계속 씨름하고 있는 죄의 영역이 있긴 있지만 이 아이가 이 뭔가 영혼만 이렇게 달라진 것이 아니라, 거듭난 게 아니라 어, 애 전반적인 게 다 달라져 버렸어요. 예. 얼굴도 이렇게 좀 밝게 변하고 이렇게 피부도 좋아지고, 예, 그랬는데 이 아이가 옷 입는 것도 달라졌어요. 옷 입는 스타일도 달라지고 친구들도 바뀌었어요. 친구들도 바뀌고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전의 삶을 생각할 때 너무 부끄럽다는 거죠. 자신이 왜 그렇게 살았는지 모르겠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자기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돈 뭉치를 이렇게 들고서 혼자 사진을 찍고 자기 에스엔에스 계정에 이렇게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정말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부끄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그 이렇게 내가 너 이야기를 오늘 설교 시간에 이렇게 해도 되겠냐 하니까 아, 하셔도 된다고. 자기의 실명을 이야기하셔도 된대요. 자기 너무 떳떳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그러진 않기로 했습니다.
자기는 그래서 그렇게 너무 달라지고 새롭게 되어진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기뻐하며 그렇게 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죽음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죽어야 해요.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 자아가, 내 혈기가 죽어야 합니다. 그때 내가 죽을 때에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문제는 나는 죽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은 하지만 그러나 완전히 죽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아직 죽지 못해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항상 문제는 이 죽지 않은 사람, 죽지 못한 사람들 때문에 일어나는 것 같아요. 죽지 않은 자의 전형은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완전히 죽지 못한 사람들이죠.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나가 붙어요. 그런데 사사시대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들리지 않아요. 내 생각이 옳기 때문에. 나아만 장군이 무엇라고 이야기했는지 기억나십니까? 자신이 나병이 걸려서 고치김 받기 위해서 엘리사에게 와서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했죠. 나와보지도 않고 자시, 자신의 사자를 보내어서 나, 요단강에 가서 몸 일곱 번 나으면, 어, 씻으면 낫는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전해들었어요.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그렇게 해야 낫는 거 아니야? 내 생각에는 그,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의 열심은 필요한 거 아니야? 그렇게 노하며 물러갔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자들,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이 일하시고 싶으셔도 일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셔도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야기하여도 내 생각이 옳기 때문에 노하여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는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생각하, 생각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게 왜 고치기 어렵냐면 내 생각에 틀렸다라고 생각되어지면 고치려고 노력이라도 할 텐데 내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아만 장군처럼 화만 나는 것입니다. 왜 이게 맞는데 왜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더 고치기 어렵죠. 교회에서 싸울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잘못되라고 싸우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교회가 잘 되라고, 자기가 옳다라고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기 때문에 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직 자아가 죽지 않은 사람, 자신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성경은 이러한 자들이 얼마나 위험한지, 얼마나 무서운 사람들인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한번 제가 말씀을 읽어드려 볼게요. 잠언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무서운 사람이냐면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예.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나본 적은 없죠. 예. 근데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얼마나 이 암곰이 흥분한 상태겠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미련한 자, 그러니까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나는 것보다 미련한 자를 만나는 게 더 무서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잠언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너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새끼곰보다 더 무서운 것은 미련한 자인데 그보다도 더 무서운 존재가 있으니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는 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미련한 자에게 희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만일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는 자, 아직 죽지 않고 혈기 부리는 자가 공동체에 있으면 그 공동체 전체가 고통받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 자신이 옳음을 계속 피력하려고 합니다. 동의를 구해요. 이거 아니지 않느냐고 하면서 전체를 오염시킵니다. 점점 모두가 불편해지죠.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내가 죽는다라면, 내가 죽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죽으면 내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습니다. 내 주변 사람들이. 왜 복 받을까요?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이 내가 죽음으로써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잖아요. 그럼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내 가족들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사니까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가 최근에 한 청년을 심방하였는데 그 청년이 어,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지금 많이 힘들, 힘들어요. 좀 삶이 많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 많이 힘든데 예, 자기 아, 아버지에게, 자기 아빠에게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빠는 천사랑 살아서 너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천사랑 살아서 너무 좋겠다. 엄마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분명 쉽지 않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엄마가 꿋꿋하게 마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며 선하게 살려고 애쓰는 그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천사 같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엄마가. 그 모습이 마치 천사처럼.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 아이가 울었습니다. 천사와 같이 사는, 천사와 같이, 천사와 같이 사는 딸, 또 남편, 얼마나 행복할까요?
내가 죽으면 나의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 될 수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죽어야 예수님께서 진정한 교회의 주인으로서 역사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죽지 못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이 하실 텐데 마치 내 자녀보다, 내 자녀들보다 하나님이 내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내 자녀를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 자녀를 더 사랑하시잖아요. 나의 남편과 내 가족들을 나보다 하나님이 더 사랑하십니다. 근데 자신이 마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못하시니까 내가 해야 합니다 라고 그렇게 모든 것을 책임지려고 하는 것처럼 그만한 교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혈기를 죽이지 못하고 살아가는 건 아닙니까? 우리는 날마다 죽어야 할 것입니다. 골로새서에 보면 세례가 바로 우리가 죽고 새로 태어나는 거듭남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장례식을 치르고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장례를 이미 치루었어요. 이것이 진리이고 복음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진리를 믿음으로 삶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죄악이 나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할 때, 사탄이 우리를 요구할 때에 그 자아는 죽었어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과거 이미 죽은 그 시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혈기를 부릴 수 있겠어요? 우리가 상처를 왜, 받, 왜 받습니까? 내가 아직 죽지 않고 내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상처받고 내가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미워하고 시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옛 자아를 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살리심을 받을 것이다가 아닙니다. 살리심을 받았으면, 너희가 다시 살아났다면, 너희가 진정으로 살았다면 위의 것을 찾으라. 땅의 것이 아니죠. 신령하고 거룩한 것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의 탐심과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주인 되신 주님 앞에 정직하게 진실하게 오늘을 살아내는 것이죠. 성령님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성령님은 고사하고 만약에 담당교구 목사님이나 또는 우리 담임 목사님이 여러분들과 이십사 시간 함께 생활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목사님이 우리 집에 이제 오신다. 그래서 나는 안방에 누워있고 거실에 담당 교구 목사님이 앉아있다. 얼마나 불편하고 <laughs> 얼마나 더 조심하려고 애쓰, 애쓰겠습니까? 의식하며 행동하게 되겠죠. 하물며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성령님께서 내 안에 주인으로 존재하신다면 우리는 그분의 존재 앞에서 거룩하고 신령하게 살기 위하여서 애쓰고 또 애쓰고 씨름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주인으로서. 더 나아가서 그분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여인을 위하여서 모든 것 아낌없이 내 자아를, 나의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듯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하여서 전심을 다해서 살아가려고 애쓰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아는, 우리의 자아는 주님이 죽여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스스로가 죽음으로, 자아를 죽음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어요. 하나님께 저 좀 죽여주십시오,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죽은 자로 여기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면, 정말 진정으로 너희들이 살리심을 받았다면 그분과 함께 오늘을 위의 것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날마다 죄의 요구를 거절하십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쾌락을, 사탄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쾌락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그리고 그냥 너의 성질대로 내질러 버리라고. 죄악은 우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계속 우리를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내가 죽고 예수가 내 삶에 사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완전히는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와 함께 살아났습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